아, 안녕하세요. 어, 이번 시간에는 그 어깨와 허리, 그 무릎 통증을 어, 저희 병원에서 직접 치료하신 분들 어, 케이스들을 어, 설명드리고자 합니다.
그 그냥 예전에 허리하고 뭐 어깨 치료하셨었는데,
예, 날개, 어깨, 뭐 골, 여기 옆에 골반.
예.
예.
그 치료 전하고 후하고 좀 어떻게 어떠신 것 같으세요?
어우, 처음에는 하고 나서 한 칠, 팔 개월 동안은, 그러니까 이, 삼 개월 동안은 그냥 처음에 주사 맞았을 때요.
예, 맞, 예.
처음에, 처음에 주사 맞았을 때는 한 달 동안은 그냥 막 더 아팠다, 그랬다, 막 아우, 막 그랬었고.
예. 더, 더 힘들었죠? 그렇죠. 그렇죠. 예. 그럼요.
그래서 이제 한 사, 오 개월이 지나니까 점차적으로 이제 나아지기 시작했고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지금 그 주사 맞은 지가 제가 지금 일 년 조금,
예, 이천십팔 년 삼월 달에 맞으시고, 그 다음에 이제, 예, 말씀,
예, 그렇죠. 근데 지금은 뭐 전혀 아픈 거 없어요. 그리고 비가, 그전에는 비가 오려고 그러면 벌써 막 이 어깨랑 막 허리랑 골반, 첫째는 골반이 먼저 신호가 왔었거든요.
예, 어, 다행이지. 예, 예, 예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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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요번에 막 비 막 몇 번 계속 오고 그랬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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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일요일도 그러고. 근데 이번에는 무슨 신호도 하나가 없었어요.
아, 그 이사하셨는데도, 이삿짐 날랐는데도, 어, 다행이시네.
예, 예, 예. 뭐 요번에도 비, 오, 비 오고 막 이러, 이러면은 막 벌써 이 몸이 조짐이 벌써 안 좋아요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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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굉장히 안 좋아요. 막 쩔쩔매요. 그 전에.
음, 예,
근데 그거 맞고 나서는 요번에 막 그렇게 비가 오고, 요번 장마 때도, 장, 장마 때도 잘 넘어갔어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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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안 아프고.
그리고 지금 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힘이 들어간다는 게 정말 힘이 들어, 그러니까 그게,
예. 생겨요. 들어가요. 이렇게 그러니까 무거운 거를 들으려면 겁이 나서 들다가 그냥 이렇게 놨었단 말이에요.
예, 예, 그렇죠. 예, 예.
근데 지금 막 쌀 그냥 이십 킬로그램도 내가 들고 농협에서 집에까지 온다니까.
그러니까.
예.
그 이제 딴 분도 그 옛날에 자기 손자 안아, 안아주고 싶어도 손자 못, 못 안아준 할머니가 손자보다 무거운 것도 줄 수 있다고.
아, 네.
그게, 그게 힘이 생긴다니까, 이렇게.
그니까요.
인대가, 인대가 강해져서 그랬어요.
그러더라니까요. 아.
인대가 증식돼서.
그리고 지금은 뭐 웬만해서는 막 이렇게 막 아프고 막, 뭐, 그 막 얘 때문에, 골반 때문에 막 쩔쩔매고 허리 때문에 쩔쩔매고 그러는 거 없어요.
예. 음, 음, 어, 예, 예, 다행이시네. 예.
그 내가 언제 아팠었나 지금은 이제 그런 거예요.
알겠습니다. 그, 그러니까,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니까요, 그게.
네네.
그리고 이게 이 년 되면 더 강해지세요.
아, 그래요.
예, 이게 원래 이게 시간 지나서 점점 더 강해져.
신기하네.
그리고 이게 몇 년, 몇십 년 동안 지속된다니까, 이게.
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발을 중단을 했는데 이 발을 이사하고 막 이러느라고 때문에 그, 그때 막 이래저래 그냥 그 치료 시기를 또 발을 놓쳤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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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 예, 다음에 발도 하시면 또, 그리고 또 발을 하셔야지 무릎도 좋아지고, 허, 골반도 좋아지고, 왜냐면 다 연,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치- 힘을 싣기 때문에 발로.
예, 이제 발도 이제 해야지 안 돼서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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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네, 네. 네, 네. 그건 틀림없이 내가 치료를 받을 거예요.
음, 연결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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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좀 좋아졌어요.
아, 그때 작년 유월 달에 맞고, 그 시월 달부터, 그렇죠, 예.
예예. 여덟 번까지 맞고. 그리고 시월 달 쯤에 제가 설거지를 하는데 저도 모르게 이렇게 서서 하더라고요.
네.
이게, 이게, 이걸 허리 때문에 짚고 했는데.
아, 그래요?
네, 그래서 그때부터 좀 좋아졌어요.
어, 어,
그러더니 지금까지 계속 허리를 갖고 그렇게 고생하던 거는 많이 좋아져서 견디는데
예. 어, 다행이시네.
올해가 시월 달 지났고 한 해가 넘어간 거죠.
그렇죠. 예, 이제 일 년 됐었죠.
한 해가 넘어갔는데 올해 한 제가 여름에 많이 돌아다녔어요.
예, 예, 예,
그러니까 말하자면 좋아지니까 못 움직이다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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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근데 여름서부터 오른쪽 엉치가 조금씩 아침에 일어나면 아프더라고요.
아, 그,
이제 오늘 제가 온 거는 그것 때문에도 한번 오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이 무릎이, 오른쪽 무릎이 아파요.
예, 예, 예. 아, 그러시구나.
예.
예, 무릎도, 하- 무릎을 또 하셔야, 무릎이 좋아져야.
무릎이 예전에 비해서 좀 어, 어떠신가요? 좀?
어, 처음보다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.
음, 처음에 어떻게 어떠셨었죠, 증상이?
처음에는 계단 오르락 내리기 힘들었고, 그다음에 조금 빠르게 걷는 것도 힘들었어요.
예.
근데 이제 점점 좀 좋아지더라고요.
어, 음, 음,
조금 조금씩.
음, 음,
지금은 그래도 횡단보도 신호 바뀌기 전에 이렇게 막 상상도 못했었는데 지금 조금씩 뛰어서 건널 수가 있어요.
예. 어, 어, 다행이시네. 어, 이제 지금 이게 한 두 달 때 맞습니다. 두 달 이후부터 이제 효과 나타나고 육 개월, 일 년 지남, 지날수록 점점 더 이제 변화.
예. 예, 그래서 통증이 많이 없어졌어요. 좀, 좀 덜해졌다 그래야 되나?
어, 음, 음, 예, 다행이시네. 알겠습니다. 그때 보니까 무릎이 아파서 그때 오신 적이 있었는데, 예, 그때가 몇 년도셨더라?
이게 물 빼고 그랬어요. 한참 됐죠.
이천십 년도 하셨는데, 그때 무릎이 양쪽 다 아프셨나요, 그때? 어, 근데 지금은 어, 어떠세요?
괜찮아요.
어, 괜찮으세요?
네.
어, 물, 물도 안 차시고?
네.
오, 다행이시네요. 이렇게 뭐, 계단 같은 거 올라왔다 내려왔다는 괜찮으세요?
조금 불편한데요.
네.
제가 이제 물을 빼고 여기서 이제 평지를 많이 걸었어요.
네.
운동장을.
아, 잘하셨네. 예.
그런데 그들이 이제 물이 마르더라고요.
아, 그러셨구나. 아, 그 이천십 년도에 하셨는데 지금은 이제 안 아프시고, 어, 좀 뭐, 뛰는 것도 괜찮으세요?
네네.
뛰는, 뛰는 거? 뛰는 것도 괜찮고, 앉았다 일어났다는 것도 무릎 괜찮으시고, 다, 예.
예, 예. 네네. 무릎하고.
어, 알겠습니다. 좀 그 통증이 좀 어떠셨, 어떠셨어요?
없어요.
지금, 아, 지금 없으세요? 어, 그, 그 전에, 그 전에 어떠셨어요? 그 전에는?
어우, 이 팔을 너무, 선생님 보다시피 밥도 못 먹었다니까. 머리도 못 감고.
아, 그러셨구나. 어, 지금은 뭐, 손이 어, 아, 그러시구나.
지금 아무렇지도 않아요. 이, 어, 그저께 여기 일을 많이 했거든. 근데 여기만 조금 뻐근한 기만 오더라고요.
예. 어, 그러셨구나. 예, 지금 이제 한 번 치료하셨는데, 여튼 이거 한 세, 최소 세 번은 넘게 하셔야 됩니다.
예,
예.
예.